이걸 운동하실 때는 다른 분들 봐줄 때도 그렇고 항상 요 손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요 느낌이에요. 자, 엉덩이 할 거예요. 약간 삼각형으로 발. 오케이. 요쪽에 집중하시면 되고, 자, 제가 여기 고관절을 누르고 여길 잡을 거예요. 어떤 느낌이냐? 뒤로 쭉 빼보세요. 그렇지. 자, 엉덩이 다 늘어났습니까? 엉덩이 제자리에 놓으세요. 놓다 말고 다시. 그렇지. 자, 요 손 잘 보세요. 하세요. 해보세요. 요 느낌. 고관절만 딱 대줘도 이 느낌이 잡혀요. 요 느낌. 이렇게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우, 잘하시네요. 오, 어떠세요?
괜찮아요. <laughs> 좋아요.
자, 잡아보십시오. 나 큰일 났네. 땀이 왜 이렇게. 자, 많이 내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이 운동의 가동 범위는 어디입니까? 허리가 말리지 않는 지점까지예요.